발리라.
재밌으려고.
그 상대는 안두인.
사제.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등 뒤를 조심해.
항상 말하지만 용사제는 반반, 컨트롤 사제는 제 유리해요. 근데 어찌됐든 용사제든 뭐식이냐 컨트롤 사제든 점쟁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넣고 넣고 패거리도 넣고 갑시다. 일단 점쟁이 무조건 찾는 쪽으로 갈게요. 네, 저 이사했어요. 유튜브 구독도 중요하고 보는 것도 중요하죠. 둘 다 중요합니다.
다친 사람 있나요?
기습 기습.
어어어.
아니, 혼자 안 살고 저희 대가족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다 삽니다. 요구르트 던져주는 사람. <laughs> 에, 우리 아버지.
망자를 불렀는가?
망자를 불렀는가.
영웅이 더 필요해.
아, 카톡 겁나 울리네.
한번 가볼까?
용사제네. 여동생 있어요, 여동생.
한번 가볼까?
넘깁시다. 명절 때 카톡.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타이밍 괜찮네요, 지금.
한번 가볼까?
잠복! 나올 리 없고. 현재 유튜브 구독자 3,701명이거든요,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나는 검은 날개의 힘을 바란다.
타락자. 절개로 써는 거 확정이고. 가치범 나오셨는데 활용할 방안이 없네. 이것도 어차피 쓸데없으니까 카드 한 장 들어가는 용도로 보고. 비룡.
잠복 어디 갔지? 나의 잠복은 어디로? 대무? 응, 잠복! <laughs> 달달하죠? 아, 근데 해가 지니까 확실히 화면이 갑자기 확 어두워지네. 앞에 창문이 있어서 자연광이 있거든요.
한번 가볼까?
화면 밝기 좀 올려야겠는데?
난 매우 바쁜 몸이야. 잘 꺼져.
됐다. 이거는 이건 이렇게 하기도 그렇고 저렇게 하기도 그렇고.
선택지가 정말 많아.
이걸
한번 가볼까?
이렇게만 합시다. 그냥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 천천히 가면 될 것 같아.
네 마음으로 장단을 쳐볼까?
네 마음. 이러면 그냥 자워드가 안 잡아도 되긴 하는데. 가라 치범아!
보통 혼자 일하지.
한번 가볼까?
상대방 8장. 치범이 보소. 비폭 없나봐요. 근데 비폭 있으면 여기다 무조건 써야 되죠. 상대방도 말렸나봐. 그리고 초반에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너무 허무하게 이겼는데? 아, 이걸 납치범이?